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일 국어 신사고 오 다시 일 단원 어떻게 읽을까? 미완성의 걸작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글은 비평문인데 초상화, 윤두서 선생님의 초상화에 관한 비평문입니다. 지문의 길이가 짧은 편도 그렇다고 많이 긴 편도 아닙니다. 해당 내용을 전부 읽을 수는 없으니 핵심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 방금 말씀드렸듯이 비평문, 성격, 이고 제재 말씀드렸던 주제, 특징, 내용 전개 방식, 기본 정보 유형에서 출제가 가능합니다. 대상에 대한 논리적 분석과 해석의 과정을 통해 글을 전개하였고 대상을 세밀하게 묘사하였으며 대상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이를 해결해 나가는 추론적 기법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자에게 직접 이야기하는 듯한 문체를 구성하여 친근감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핵심 내용, 첫인상과 상념. 상념은 떠오르는 생각, 두 가지 의문점 중요하겠죠? 두 가지 의문점 좀 이따가 정리될 겁니다. 그 다음 감탄, 상반식 윤곽이 사라진 경위에 대한 의문과 그에 대한 추정. 마지막 미완성 속의 높은 예술성을 간직한 윤두서 자화상. 가장 핵심은 이 두 가지 의문점, 그리고 그러한 의문점과 관련한 추정이겠죠. 자, 그림 자화상에 대한 글쓰기 묘사인데 이런 게 이제 전부 다 내용일치입니다. 이걸 그래서 전부 다 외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문 속에서 정확하게 확인하시는 연습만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문제에서 문제를 한번 보여드리면, 글씨를 조금 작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거죠. 윗글에서 확인할 수 없는 것은 이거 다 외우지 못하잖아요. 윗글에서 그냥 확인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아까 제일 처음 봤었던 그거죠. 윗글을 읽는 방법이죠. 서술상 특징도 마찬가지죠. 이렇습니다. 여기 있죠? 윗글에서 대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지문 속에서 전부 확인하시는 겁니다.
맞아. 내용 좀 더 살펴보면 어, 또 사진, 자화상에 대한 글쓰기 묘사있죠. 앞에는 그림이었고 여기는 사진입니다. 이런 내용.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거죠. 자화상에 대한 제기한 의문 가장 중요합니다. 그림 속 인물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글씨가 없다. 그래서 어, 윤두서가 맞을까? 라고 하는 의문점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소를 했습니다. 윤두서와 절친했던 이하곤이 쓴 윤두서가 그린 작은 자화상에 붙이는 찬문을 살펴보면서, 살펴봄으로써 해소를 했고, 다음, 그림엔 신체 일부가 없습니다. 뭐 당대의 미관과 맞지 않으니 작품이 중단되어 완성되지 못한 것은 아닐까? 라고 하는 의문의 사진, 앞에서 나왔었던 이 사진이겠죠. 이 사진의 그림을 통해서 이러한 의문점을 해소합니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두시면 이렇게 출제된 다양한 학교 문제들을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바로 보이는 십육 번만 해결하고 갈까요? 정답은 사 번이죠. 윤두서의 자화상이라고 하는 특정 대상에 대한 논리적 분석과 해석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